이는 물러가라. 김정은은 전쟁 준비 훌라 훌라. 문재인은 위장평화 훌라 훌라. 미군 철수 적발된다 훌라. 한국인 위장평화 동동동 위장평화.
지금 그 대한문 앞에 계신 분, 그 시위자분들 말씀드립니다. 음악을 지금 틀고 여러분들께 같은 내용의 피켓을 들고 있는 자체가 이미 집시법에 적용을 받습니다. 어, 일 인 시위를 하시게 되면 아까 사회자가 말했지만 저희가 칠십 미터 얘기라는 거는 저희 얘기가 아니라 판례 얘기입니다. 판례에서는 칠십 미터의 간격을 두더라도 전체적으로 집시법에 적용을 받는다는 점, 그리고 그게 어, 감염병 예방법 위반으로 어, 분리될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파란 나라, 꿈의 파란 나라, 산봉우리 옆에 작은 나라. 파란 나라, 꿈의 파란 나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입니다. 에이포지를 읽으면 돼. 문재인식은 자화자찬. 문제, 문제, 문제야. 소가 웃을 진짜 소문, 소피가 마려운 소식통. 문제, 문제, 문제야. 워 해줄게. 워 고민 좀 해. 어딜 감히 내 면을 거역할까. 파란 나라, 꿈의 파란 나라, 산봉우리 옆에 작은 나라. 파란 나라, 꿈의 파란 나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입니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훌라 훌라. 김정은도 물러가라 훌라 훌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훌라 훌라. 한국경제 파탄났다 훌라 훌라. 국민생활 관심 없고 머리에는 김정은만 문재인은 물러가라. 김정은은 전쟁 준비 훌라 훌라. 문재인은 위장평화 훌라 훌라. 휴전선에 집비철수 대한민국 무장해제 문재인은 물러가라. 미군 철수 적화된다 훌라 훌라. 살인독재 김씨왕조 훌라 훌라. 위장평화 한반도기 위장평화 종전선언 위장평화 속지 말자. 최저임금 경제 파탄 훌라 훌라. 소득주도 사기 정책 훌라 훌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한국경제 파탄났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탈원전이 웬 말이냐 훌라 훌라. 태양광이 웬 말이냐 훌라 훌라. 전기요금 올라간다 중금속에 오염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소득주도 사기 정책 훌라 훌라. 최저임금 영세상인 훌라 훌라. 영세상인 눈물 난다 영세상인 자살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국민들은 일어나라 훌라 훌라. 자유 위에 투쟁이다 훌라 훌라. 가족 위에 투쟁이다 조국 위에 투쟁이다 대한민국 수호하자.
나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했고, 근데 그 와중에 간다고 하니까.
벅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태극기 휘날리며 벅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